경상북도가 지난 구일 경북도청에서 주한미군 부인회와 문화교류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주한미군 및 주한미군 부인회와 우호 증진과 문화관광 교류를 위한 첫 단추를 깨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협약 내용은 주한미국 가족 대상 문화공연 개최, 경상북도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상호 협력 등입니다. 이날 주한미군 부인회는 평택 주한미군 기지 내에서 경상북도의 문화공연 개최와 바자회 참여를 요청했으며, 경상북도는 국악과 전통무용, 태권도의 시범 등 공연 지원과 함께 지역 농특산물 판매, 경북관광의 상품 판매 등의 홍보 판촉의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또한 군복무로 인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종교를 활용한 심신힐링 프로그램으로 경북의 산사와 함께하는 템플스테이, 천주교를 체험하는 소울스테이, 기독교의 성지순례 탐방 등의 프로그램도 적극 홍보해 경북 방문을 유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미래 고객인 주한 미군 가족의 자녀들에게 경북만의 색깔인 유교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도산서원 선비문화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해 그들이 성인이 된 후에도 경북을 다시 찾아오는 니치 마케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